안녕하세요, 발쿠나 조명입니다. 오늘은 샹들리에 12등을 조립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지 몸체 1개에 램프 소켓 4개가 조립되어 있습니다. 가지 몸체를 결합하는 중앙의 기둥입니다. 천장에 고정을 시키는 고정 후렌지입니다. 샹들리에를 천장에 매달 수 있는 체인입니다. 램프 소켓에 전원을 공급하는 메인 전선입니다. 메인 전선의 연결 부속품입니다. 자, 지금부터 조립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앙 기둥의 커버를 돌려서 분리하겠습니다. 가지 몸체의 너트와 와셔를 분리합니다. 중앙 기둥 커버의 구멍 속으로 가지 몸체를 결합합니다. 와셔를 먼저 넣어줍니다. 너트를 넣고 조여서 가지 몸체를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펜치로 다시 한번 조여줍니다. 나머지 가지 몸체 2개를 같은 방법으로 모두 결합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모든 너트를 단단하게 조이겠습니다. 모두 결합된 모습입니다. 같은 색상의 전선끼리 하나로 합쳐지게 묶습니다. 메인 전선에 각각 묶어서 연결해줍니다. 묶은 전선을 와이어 커넥터로 고정합니다. 커넥터가 풀리지 않게 절연 테이프로 감아줍니다. 메인 전선의 반대편을 중앙 기둥 안쪽으로 넣어서 밖으로 빼냅니다.
전선을 잘 정돈하고 중앙 기둥의 커버를 결합해서 닫아줍니다. 가지 몸체와 중앙 기둥의 결합이 모두 끝났습니다. 체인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체인의 양쪽 끝은 비너로 되어 있어서 연결이 아주 쉽습니다. 메인 전선을 체인 사이로 지그재그로 끼워줍니다. 체인의 간격은 정해진 게 없으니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천장 고정 후렌지 속으로 넣어서 바깥으로 빼내어줍니다. 모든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2회로 스위치에 연결하는 배선 방법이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